아, 저쪽에서는 공연을 하고 있고요. 네. 비가 와가지고 연출들이 여기 당산제 다 하는데 나무가 굉장히 커요. 당산제 하는 나무라. 아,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대. 삼정대. 아, 나무가 수령이 666년, 거의 700년 됐네요. 오, 굉장해요. 저쪽은 공연장이고요. 아, 특산물 판매하는 곳. 여기는 특산물 판매장의 향토.
때까지 가야 되는 거요? 네?
여기는 불갑산 안내.
만나서 영광입니다.
오, 여기 불갑사입니다. 불갑사. 보세요, 불갑사. 입구.
아니, 예, 알수면 조금만 왜 찍었어?
오, 불갑사 상사화입니다. 아, 여기는 사랑 표시를 해놓고. 아우, 예뻐요, 예뻐. 너무 예쁘다. 상사화 꽃을 조화로 다 참 잘 만들어놨어요. 지금 전기? 너무 예쁘죠? 오, 잘 만들어놨어. 불갑사.
말리지 마.
저쪽에는 백일홍이 너무너무 예뻐요. 백일홍. 옆에도 좀 봐주고 가야지. 백일홍 보세요. 아.
이건 무슨 꽃이라고 하나요? 다알리아 종류인 것 같은데, 다알리아. 이거는 다알리아죠? 아, 상사화. 아, 수화진이네요. 수화진.
생각나면 들러봐요. 고맙습니다. 조금만 몸뚱이 찾으면
그림 그리는데.
아직도 흘러나오는 노래를 내
저 뒤에는 호랑이도 있어요. 상사화 우체통. 1년 뒤에 봤는데.
나를 보지
여기는 상사화 시비입니다. 시비.
버린 날들이지만
상사화 보세요. 어머, 저 위에까지 다 해요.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
비가 와서 한 송이가 너무 예쁘게 폈어요. 물에 젖으니까 더 예뻐요. 와, 불바다네요. 불바다. 상사화 불바다. 오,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상사화 조형물입니다. 여기. 상사화 조형물. 오, 지금 상사화 사진들 찍느냐고. 어디서나 찍어도 좋아요, 상사화. 아우, 예뻐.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뻐요. 여기 응달인데. 한 송이 뽐내볼까요? 고맙다. 이런 좋은 모습 보여줘서.
너무 예뻐가지고 뭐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네. 빗방울이 떨어지니까 살살 흔들려요.
아니, 진실언니 어디 갔어요?